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오자마자 아, 환기를 좀 시켰습니다. 아, 캠핑카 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요 환기를 시키는 일인데, 아, 저는 캠핑카가 지금 육 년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어, 그냥 놔두, 놓아두면은 이 포름알데히드 수치하고 그리고 휘발물질이 어, 굉장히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오자마자 이렇게 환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조금 민감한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뭐 예전에 요 공기질과 관련해서 제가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요. 어, 그래서 항상 오면은 환기 먼저 시키는 게 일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십일월 말이 돼가고 있고요. 이제 우리 캠핑카 동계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동계를 준비하면서 어, 제일 먼저 점검해야 될 게 뭐냐, 바로 이 보일러죠. 어, 뭐 바닥 난방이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이 온풍이 있는 어, 경우도 있고요. 보통 캠핑카들은 요즘에는 바닥 난방하고 온풍하고 같이 이제 어, 이렇게 된 보일러가 많습니다. 어, 제 차에는 이 바닥에는 무시동 히터, 그러니까 차량 바닥에는 무시동 히터가 이렇게 깔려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 어, 뜨거운 어, 부동액을 데워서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온수도 쓸 수 있고 바닥도 난방도 되고 그리고 온풍도 하는 어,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오늘 그거 한번 점검하려고 어, 나왔습니다. 어, 일단 점검을 할 거는 뭐냐고 하면은 어, 잘 켜지느냐, 일단 작동을 잘 하느냐, 어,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맥스히터라는 제품을 어, 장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돌리고 두 번 돌리면 이렇게 스타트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불이 붙고 난 다음에 온도가 올라가는 걸 보면은, 아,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스타트를 했고요. 아, 요 위에 있는 거는 그거예요. 뭐 배터리 볼트인데, 어, 이 맥스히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에러가 잘 나더라고요. 뭐냐고 하면은 어, 충분하게 배터리가 뭐 거의 십삼 볼트대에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처음에 불을 붙일 때 상당한 어, 전기를 끌어 가지고 어, 이렇게 경유에 불을 붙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전압이 확 떨어지는 어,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요게 이제 뭐 몇 볼트 이하로 되면은 또 에러가 생겨요. 뭐 그래서 한겨울에는 배터리의 전압이 약해지다 보니까는 어쩔 때는 불이 안 붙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 시도하다 보면은 여기 붙더라고요. 아무튼 맥스히터가 이 부분이 약간은 어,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어, <clears throat> 예전에 저는 뭐 요거 관련해 가지고 혹시나 이 볼트수가 너무 약해지길래 어, 지금 보조 배터리로 되어 있는 우리, 어, 인산철 배터리가 아니고 이 차량에 있는 내부에 차량에 원래 시동 배터리로 있는 그 배터리에 연결을 해 놓았나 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자, 이제 스타트가 됐고 이제 구 도씨에 십 도씨가 올라갔죠. 그러면은, 어, 불이 붙은 겁니다. 아, 그럼 일단은 이, 어, 보일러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그리고, 어, 바닥 난방을 하려고 하면은, 어, 요걸 켜야 됩니다. 이게 펌프인데 순환, 순환 펌프예요. 순환 펌프. 그래서 이 데워진, 어, 부동액을 이렇게 순환을 시키면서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뭐 온수매트도 데우고요. 그리고 바닥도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바닥도 이렇게 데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도 뜨끈뜨끈해지죠. 그리고 이거는 뭐냐고 하면은 히터입니다. 히터. 그리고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사실 이 빨리 온도가 올라가게 하려고 하면은 처음부터 이 순환기를, 어, 이 순환 펌프를 작동하는 게 아니고요. 어느 정도 이 온도가 올라간 다음에 올라가 뭐 적어도 뭐 한 오륙십 도 정도, 그 정도까지 금방 올라가거든요. 좀 기다리셨다가 이게 오륙십 도까지 올라가면은 그 다음에 이 순환 펌프하고, 그리고 바닥 난방용 순환 펌프하고 히터용 펌프하고 순환 펌프하고 이렇게 작동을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는 작동시키지 마시고 처음에는 요렇게, 어, 온도만 좀 보일러 켜서 온도를 올린 다음에 이렇게 작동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 보일러는, 음, 침대 밑에 있어요. 침대 밑에. 지금 소리가 들리실런가 모르겠는데, 아, 지금 이제 보일러를 키면은 이렇게 저기에 있는, 어, 저 은색통 열교환기라고 하거든요. 이 열교환기 안에, 요 열교환기 안에 부동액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저 옆쪽으로 보시면은 어, 부동액이 나가고 들어가고 하는 호스가 보이시죠? 요 호스가, 어, 어디로 연결되어 있냐고 하면은 바닥에 있는, 어, 차량 바닥에 있는, 어, 무시동 히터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게 요로해서 절로 해서 나가는 게 보이시죠? 근데 간혹 가다가 저 나가는 부분을 너무 많이 뚫어 놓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차량의, 어, 바닥이, 차량의 이제 땅바닥이 보이는 거죠. 차량 안에서. 그럴 경우에는 이 무시동 히터에 있는 무시동 히터가 가동되면서 이 매연이, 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이제 뭐 실리콘이라든지 그런 걸로 해서 딱 막으시는 게, 어, 맞습니다.
그리고 저 열교환기에서 어, 저게 나중에 되면 뜨끈뜨끈해져요. 저게 뜨끈뜨끈해지는데, 저 뜨끈뜨끈해지면은 그 열교환기 안에 있는 부동액을 어, 저 밑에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모터가 지금 두 개가 보일 거예요. 두 개가 보이는데, 하나는 아까 어, 이야기 드렸던 바닥 난방과 관련된 어, 모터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또 하나는 이 온풍과 관련된 어, 모터입니다. 그래서 어, 바닥 난방을 켜면은 저 중에 하나가 저 노란색으로 된 이 모터가 하나가 작동을 하면서 이 요 위에 있는 어, 어, 온수매트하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바닥 난방에 이 엑셀 파이프가 이렇게 깔려 있는데 요걸 다 순환시키면서 이렇게 어, 차 안을 좀 훈훈하게, 바닥을 훈훈하게 이렇게 데웁니다. 그리고 어, 하나 더 있는 어, 그러니까 뭐 하나 더 있는 저기에 보시면은 노란색 모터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온풍, 온풍 관련된 어, 순환 펌프예요. 그 순환 펌프가 돌면은 어디로 오냐고 하면은 어, 일로 옵니다. 요거, 요거, 요거. 요게 핀 코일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핀 코일로 해서 요렇게 요 보시면 엑셀 파이프가 있죠. 요게 부동액이거든요. 부동액은 이렇게 약간 푸르스름한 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부동액이 와서 이 안에 있는 라지에터 같은 구조가 있거든요. 그 구조를 이렇게 데우면은 그 데운 어, 이 달궈진 라지에터 구조에서 어, 바람을 이렇게 이어서 밑으로 이제 이렇게 뿜어내는 거죠. 그러면은 라지에터 구조를 통과를 하면서 어, 뜨거운 바람이 돼서 따뜻한 바람이 돼서 요 관 있잖아요. 까만색 관. 까만색 관이 네 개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요 토출구를 통해 가지고 요렇게 여기도 있고 어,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차량 요 밑에도 있고 뭐 저곳에도 지금 있죠. 그리고 화장실도 있고 뭐 그쪽으로 해서 이렇게 따뜻한 바람을 이렇게 공급하는 어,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좀 이야기하다 보니까 온도가 올라왔죠. 음, 한 사십칠 도 되거든요. 그때 어, 요 순환모터, 순환모터를 어, 이렇게 돌리고요. 그리고 좀 추우시다고 하면은 이거 이 온풍 어, 모터도 마찬가지로 온풍 팬도 마찬가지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되는 거죠. 자, 일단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요 순환 모터를 딱 여면은 어, 저기 노란색 펌프가 조금 달달달 떨거든요. 그럼 제대로 작동하는 거예요.
살짝 이제, 어, 호스선이 달달달 뜨는, 뜨는 게 보이거든요. 그럼 제대로 작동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온수는 어디서 나오냐고 하면은 저곳이에요. 저 옆에, 어, 저 보이시죠? 저, 어, 지금 이제 열교환기 한쪽에 보면은, 어, 이 흰색으로 된, 어, 툭 튀어나와 가지고, 어, 툭 튀어나와 가지고 연결된, 어, 엑셀 파이프가 하나 보일 거예요. 아무튼 뭐 전체적인 열교환기에서 저 오른쪽에 툭 튀어나온 거, 저게 이제 온수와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열교환기가 뜨겁게, 어, 이렇게 달궈졌을 때, 부동액이 달궈졌을 때, 어, 물을 틀면은, 온수를 틀면은 여기 있는 청수통에서, 청수통에서 이 저 온수기로 가는 거죠. 온수기로 가가지고 옆에 부동액이 뜨거워진 열교환기를, 열교환기 옆으로, 어, 온수가, 어, 물이 거쳐가면서 뜨겁게 해가지고 이 우리가, 어, 쓰는 이런 이제 뭐 싱크대라든지 화장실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구조예요. 그리고, 어, 이 점검은 보통 뭐 에러들이 몇 가지가 생기거든요. 제일 많이 생기는 에러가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은 여기에 아, 보시면은 전압이 표시되어 있어요. 이 전압이 낮아져 버리면은 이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이 무시동 히터가 작동을 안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뭐 한 번씩 저도 생깁니다. 이게 저도 이때까지 아직까지 못 고쳤는데, 음, 스타트를 할 때, 어, 전화, 그러니까 전류를 많이 이제 가져가거든요. 어, 어떻게 보면은 발갛게 그 봉을 달고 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경유를 뿌리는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불이 붙는 뭐 그런 형식, 그런 뭐, 그런 이제 어떤 구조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 우리 드라이기나 뭐 아무튼 열 관련해 가지고 열풍기가 관련해 가지고 열풍기 같은 어떤 열을 많이 필요하는 어떤 그걸 했을 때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이 전압이 순간적으로 낮아지는데, 이 배터리 상에 배터리 컨트롤기, 그러니까 뭐 디스플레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 상에는 지금 뭐 십삼 점 이공으로 찍혀져 있잖아요. 그런데 저기 보면은 어, 십이 볼트, 어, 요렇게 지금 찍혀져 있어요. 십이 볼트로. 그래서 요 전압하고 저 전압하고 좀 다른데, 아무튼 뭐 이 처음에 오, 그, 이 처음에 보일러를 가동하게 될 때 뭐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요. 순간적으로 전압이 낮아지면서 어, 이 에러가 이렇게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일 좋은 거는 제가 그냥 고치지는 못했어요. 저도요. 고치지는 못했고 항상 겨울마다 한 번씩 이렇게 한두 번씩 어, 보일러를 켜려고 하면은 그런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어, 에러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뭐 이십삼인가? 십삼 번 에러인가? 뭐 그건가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그거 관련 그거 그런 에러가 뜨면은 어떻게 해결했냐고 하면은 그냥 시동을 걸었어요. 시동을 걸어 가지고 이, 음, 그 전류를 공급해 주는 거죠. 어, 충전을 하면서 시동을 걸면은 이제 이 주행 충전기가 작동하면서 이렇게 절, 전기를 공급해 주잖아요. 그러면 전압이 별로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붙이고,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동을 끄면은 한번 붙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게 일정 온도가 어, 돼서 이 보일러가 꺼지기 전까지는 계속 유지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유지는 잘 되니까는 뭐 그때 동안 괜찮은 거죠. 그리고 한번 이렇게 데워지고 난 다음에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뭐 일정 온도가 돼 가지고 꺼졌다가 다시 붙일 때, 다시 불을 붙일 때, 어, 전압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하지만은 어, 그래도 한번 이제 붙인 다음부터는 쉽게 붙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저는 저 전압이 왜 떨어진, 왜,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일단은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뜨는 에러가 아예 보, 보일러가 이제 작동이 꺼지는 거예요. 꺼져가지고 어, 저거 디스플레이에 아예 이제 뭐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는 경우, 그런 경우가 한 번씩 발생하거든요. 어, 그런 경우가 어, 저는 한, 한 번? 두 번? 아, 두 번 정도 겪은 것 같은데, 그 경우는 뭐냐고 하면은 어, 갑작스럽게 전기를 많이 이제 이렇게 불을 붙일 때 땡기다 보면은 전압이 높아져 가지고 휴즈가 끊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과전류가 흐르면서 이렇게 끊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이 관련해 가지고 휴즈를 찾아야 되는데, 저는 여기 있어요. 여기. 요게 세 개가 보이시죠? 요게 이제 휴즈거든요. 물론 이제 이 휴즈가 여러 개 달려 있을 거예요. 어, 전기로 작동하는 모든 것들이 과전류가 발생하면은 이 제품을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휴즈를 다 달아놨거든요. 예를 들면은 요게 요거 핀코일도 마찬가지로 과전류가 흐르면은 제품이 불이 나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 요게도 마찬가지로 휴즈가 있고요. 그리고 어, 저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로 휴즈가 있어요. 그리고 어, 순환 모터, 저게 순환 모터에도 있지만은 지금 계속 이제 순환 그 아까 온 그 난방, 아, 바닥 난방 아니면은 이 온풍 관련해서 순환 모터를 안 켰는데도 불구하고 뭐, 뭐가 돌아가죠. 요거는 자체 내로 이 열교환기하고 어, 밑에 바닥에 있는 무시동 히터하고 자, 그 계속 이제 어, 이렇게 이 부동액을 교환하는 순환 모터가 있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순환 모터에 이 저 휴즈가 있어요. 그래서 휴즈가 어디 있는가를 또 찾아 놓는 게, 알아 놓는 게 중요하거든요. 휴즈가 꼭 한 번씩 한 번씩 겨울에 한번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는 휴즈의 위치를 좀 알아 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떤 뭐 보일러가 다 이 무시동 히터가 어, 설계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다르지만은 어, 휴즈가 많이 달려 있으면 많이 달릴수록 어, 제품이 좀 안전하겠죠. 어떤 곳은 아예 이제 뭐 디스플레이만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만 달린 것도 있고, 어떤 데는 뭐 핀코일 달려 있고 뭐 모터마다 다 달려 있고 요런 데도 있고요. 뭐 그렇거든요. 근데 휴즈의 위치를 아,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요 두 가지, 그러니까는 뭐 전압이 약해 가지고 에러 생기는 경우하고 아예 화면이 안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어 저는 이제 각종 모터가 안 돌거나 그럴 때 어 휴즈를 살펴보시면 되는데, 요 두 가지만 아시면은 어 동계 캠핑에는 뭐 크게 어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오랜만에 캠핑카에 나와가지고 어, 보일러가 어, 잘 작동하는지, 또 겨울에 어, 추운데 나갔다가 어, 보일러 작동 안 하면은 낭패잖아요. 그래서 요거 점검하러 한번 나왔습니다. 하... 그 사이에 보시면은 공기가 안 좋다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제가 온풍을 약간 틀었거든요. 온풍을 틀었더만은 어, 이렇게 공기가 안 좋다라고 나옵니다. 다들 요거 하나씩은 갖고 계시죠? 물론 요 저는 이게 있으면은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긴 해요. 이 수치가 얼만큼 몸에 해로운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잠시 잠시 뭐 하루 이틀 정도 어, 이렇게 머무는데 어, 계속 이것만 보게 <laughs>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겨울에도 이렇게 환풍을 어, 환기를 많이 시키는 편입니다. 환기를 시키면은 금방 또 떨어지거든요.
제가 이 공기질과 관련해 가지고 하도 고생을 해 가지고 어, 요거는 필수로 이렇게 어, 설치해서 보고 있습니다. 어, 둔감하신 분들은 뭐 이거 설치 안 하셔도 되지만은 좀 민감하신 분들은 뭐 몸이 간지럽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꼭 요 저 공기질 어, 측정기를 하나 달아 가지고 한번 캠핑카에서 한번 측정해 보세요. 그 캠핑 갔다 와 가지고 특히 어, 겨울에 어, 캠핑 갔다 와 가지고 이 몸이 간질간질하다, 어, 그리고 뭐 어떤 발진이나 그런 것들이 그런 현상이 나타나신 분들은 요거 한번 해보시면은 엄청난 이제 수치가 어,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제 차에 어, 제 차에 동계 캠핑을 준비하는 이 동계, 동계 캠핑을 준비하기 위해서 보일러 한번 어, 테스트를 하러 나왔습니다. 자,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어, 구독, 좋아요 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